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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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그런데 아마 여기서 홍이님이 저한테 그럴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문화 어디 갔어요? 문화 왜 안 하세요? 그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жирная, жирная линия 한 장을 넘기세요, 여러분. 그 다음부터는 다른 주제가 시작이 됩니다. 바로바로 где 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где? 어디에? 어디에서. 왜 두 개를 붙였냐면요. 우리, 우리가 이야기할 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저 오늘 학교에서 공부했어요. 학교에서 공부했어요. 학교에 칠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두 가지 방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디에서 혹은 어디에. 근데 러시아어에서는 무언가가 위치에 있다, 어딘가에 있다 라는 표현은 한 가지 방법입니다. 다만 아, only, только, <laughs> где, 어디에, 어디에서 이런 표현인데요. 대부분 여러분 где 뭐 칠판이 어디에 있어요? 제 뒤에 있지만 칠판이 어디에 있어요? 라는 질문할 때도 где, 그쵸? где 라는 표현을 쓰는데 대부분은 육격을 사용을 합니다. 육격. 그냥 육격? 음, 전치사 나 혹은 в 더하기 육격을 사용을 합니다. 나 혹은 в 더하기 육격을 사용을 해요. 예를 들어서 Где? Где твоя сестра? 네 동생 오늘 어디 갔어? Она? Она в школе. Она в школе. 학교에 있어. 내 동생은 지금 학교에 있어. Она в школе. 어, в와 나 전치사 사용법에 대해서는요. 그 전에 제가 엄청나게 저희 같이 자세하게 공부를 했던 게 있어요. 기억하시나요? В 그리고 나. в와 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в는 건물 안, 건물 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в라는 전치사를 쓰고요. 건물 안이 아니거나 혹은 어떤 이벤트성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에 대해서 표현을 하실 때는 나라는 전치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In, on. 그쵸? 어떻게 보면 in, on 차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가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거예요. Я сейчас в театре. 저는 지금 극장에 있습니다. Я сейчас в театре.
왜냐면 театр는 극장이잖아요. 어, 건물을 의미해요. 극장이라는 건. 그쵸? 극장이 건물 있잖아요. 버젓하게. <laughs> 때문에 이럴 때는 в라는 전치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ты где? 너 어딨어? 어, 나 지금 발레 보러 왔어. 나 지금 발레 와 있어. 이럴 때는 я на балете. Я на балете. На балете. 네, я на балете. 이럴 때는 나라는 전치사를 써야 해요. 왜냐? 발레라는 건 하나의 어떤 이벤트 같은 이런 행동이지, 모션이지, 건물을 뜻하는 단어는 아니잖아요. 혹은 나 콘서트에 와 있어. Я на концерте. Я на концерте. 초코유님 어서 오세요. 행복타이님 어서 오세요. Добро пожаловать к нам. Я на балете. Я на концерте. В와 나에 관련돼서는요, 예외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В와 나에 관련돼서는 예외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외워야, 외울 게 많은 예외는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 이제 등장을 하지요. 자, 이거 말고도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책이 있어요. 책이 있고 연필이 있어요. Мой карандаш сейчас, 이걸 잠깐 지워, 없애야 되겠다. Мой карандаш сейчас в книге. 이러면은 얘 속에 있는 거니까 연필이 어디 갔니 연필아? 응. В книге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있다. 그러면 на книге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맞아요. В книге, на книге. книге 그리고 на книге. 그쵸? 아, 호기님께서 유유 하시면서 예외 많아서 외울 거 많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외울 게 많은 예외 단어 또한 우리가 그 전에 제가 이거 유튜브에 편집하면서 올리면서 링크를 꼭 달아둘게요. 그 где 관련된 수업으로. 몇몇 가지 단어 중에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사실상 육격, 육격처럼 표현이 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끝이 우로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На почте 그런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почте 혹은 на кухне. 그쵸? На почте, на кухне. 우크라이나는 보통 я в Украине 라고 표현을 합니다. 나라를 할 때는 в라는 단어를, 단어를 많이 써요. 부엌 같은 것도 옛날에는 바깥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 그쵸? 메트로 같은 경우에는요, Я еду на метро. 나는 지금 메트로를 타고 가고 있어요. 라고 표현할 때는 на метро라고 해야 되는데, 나 지금 메트로 아니야. 나 지금 지하철에 막 들어왔어. 라고 할 때는 Я сейчас в метро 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러시아 사람들도 많이 틀려요, 여러분. <laughs> 러시아 사람이라서 격을 막 전부 다 올바르게 표현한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또 하나의 사투리일 수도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끝에가 우로 변화하는 예외 단어가 몇 가지가 있어요. 뭐 в шкафу, на полу, 어, в году, 그쵸? В году, в лесу, в саду, на берегу, на мосту, в углу, в порту, 어, 또 뭐냐, в аду, в раю, 그쵸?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шкафу, углу, мосту, берегу 이렇게 끝이 우가 돼야 하는데 이게 질문이 어디에? 라는 질문이 아니라 무엇에 대해서예요? 라는 이런 육격 무엇에 대해서 라는 경우에는 오라는 전치사와 끝이 예로 변화합니다. 자, где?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이뿐만 아니라 또 뭐가 가능할까요? 여기 있어요. Здесь. Here, 여기에. 저기 있어요. Там, 저기에. 그래서 러시아 애들도 시험 볼 때쯤 되면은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하지요. <laughs> 복습하고 막 공부하고 막 난리 나죠. 여기에, 저기에. Здесь 그리고 там.
어, 그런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에요. 왜 제가 где 라는 단어, 그, 이, 이 내용을 따로 분리를 했냐. где 라는 질문에 해당되는 격이요. 육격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육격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в, 나라는 전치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햇살 되게 좋죠? 며칠 좀 이랬으면 좋겠어요. 좀 집 좀 따뜻해지게. <laughs> 너무 추워요. <laughs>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где 필기, 필기합니다, 여러분. где. 자, 첫 번째 육격 전치사는 в 혹은 на. 두 번째, 아이고, 오격. 엥? 오격에도 사용이 됩니다. 전치사는 над, под, перед, 어, за. 그리고 рядом с, между. 이렇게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려 여섯 개의 격이나 오격에서 함께 사용이 됩니다. Над, под, перед, за, рядом с, между. 뜻이 다 있어요. над는 무엇 무엇 위에, 위에. под는 무엇 무엇 밑에, 밑에. перед는 무엇 무엇 앞에. за는 무엇 무엇 뒤에. рядом с 무엇 무엇 옆에. между 무엇 무엇 사이에 라는 뜻을 지닌 전치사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над столом лампа, над столом лампа. 책상 위에 등이 있어요. 전등이 있어요. 책상 위에 전등이 있어요. Над столом лампа. 네, 여러분 여기서 над라는 단어가 헷갈릴 수가 있어요. 뭐랑? 전치사 나랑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자, 보세요. 어, 뭐, 아까 그 책을 다시 등장시켜서 <laughs> 다이어리를.
이게 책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Книга, карандаш, 으아, <laughs> карандаш на книге. 연필이 지금 책상 위에 이렇게 놓여 있어요. 그쵸? 그런데 이 연필이 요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карандаш над книгой. 이 차이예요. 이, 이 연필이 공중부양을 했느냐, 딱 달라붙어 있느냐. 공중부양을 하면은 전치사도 길어져요. Над! <laughs> Not! 저 위에 있네? 음? 바로바로 이 차이입니다. Над столом 혹은 на столе. Под도 마찬가지예요. Под столом лежит кошка. 캥군 어서 오세요. 책상 밑에 고양이가 누워 있어요. Под столом лежит кошка. 책상 밑에 고양이가 누워 있어요. 그렇죠, 라라님. 딱 붙어 있을 때는 на, 하지만 이렇게 떠 있을 때는, 아이고, 너무 높이 올렸다. 떠 있을 때는 над. Лампа на столе. 전등이, 램프가 책상 위에 있어요. На столе라고 표현을 했다면은 이건 이제 뭐 현관, 아니, 그 뭐지? 탁상등? 이제 전등이 책상 위에 놓여 있는 거고요. Над столом лампа 하면은 이제 천장에 붙어 있는 램프를 상상을 하게 되죠. Под столом лежит кошка. Над와 под라는 전치사는요, 또 언제 사용이 되냐면은 우리 지도 볼 때, 어, 러시아 위에 북극이 있어. Над Россией Северный полюс. 이럴 때도 이 지도 보면서 위아래 이야기를 할 때도 над под를 사용을 합니다. 혹은 이럴 때 있죠. Над головой туча. У меня сегодня над головой туча. 이러면은 내 머리 위에 먹구름이 꼈다는 거예요. Туча на голове. 내 머리 위에 오늘 먹구름이 잔뜩 꼈어.
자, за라는 전치사예요. За мной стоит бабушка. 내 뒤에 할머니가 서 계세요. За мной стоит бабушка. 내 뒤에. 여러분, за라는 전치사 우리 언제 만났었죠? за라는 전치사 우리 벌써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뭐였죠? 음, 사격, 맞아요. 사격에서 за라는 전치사가 썼었어요. 사격에 있는 за라는 전치사는 뜻이 없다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사격에서는 за라는 전치사에 별 뜻이 없이 다만 상황에 따라서 за라는 전치사가 사용이 된다면은 이 오격에 있는 за라는 전치사는 뜻이 있습니다. 명확한 뜻이. Во-первых, 우선 отвечает на вопрос где, 어디에? 라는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뜻이 있어요. 무엇 무엇 뒤에. 자, 그 다음 рядом с 무엇 무엇 옆에. Рядом с рядом с парком стоит памятник, памятник. 공원 옆에 어, 동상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 стоит 그리고 лежит 서 있어요. Прямо? 아니요. прямо는요, 전치사가 아니에요. прямо는 저거예요. наречие. 음, 부사. 그냥 뭐 идите прямо 반드시 가세요. 이렇게. идти как 반드시 прямо. Рядом с парком стоит памятник. 그렇죠. 아우, 아우나르님. идите прямо, стой прямо, 반드시 서 있어요. 뭐 이렇게. <laughs> 뭐 반드시 앉아, 앉아 있으세요. сидите прямо. 음, 음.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남은 전치사 между인데요. между는 무엇 무엇 사이에란 뜻이에요. между라는 단어를 쓸 때는요, 전치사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между чем и чем 혹은 кем, 여기도 혹은 кем.
아니, 반드시 가세요. 똑바로 가세요는 아니에요. 반드시 가세요. <laughs> 똑바로 가세요라고 하면은 뭐, 뭐랄까 이렇게 비틀비틀 거리는 사람한테 <laughs> 응, 똑바로 안 서? 약간 이런 거 같잖아요. Между чем и чем. 그러니까 이 사이에 있다는 것은 이 A와 B 사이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A도 B도 오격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между 어 뭐랄까요? между мной и сестрой стоит. 아, 오늘은 사샤가 등장해요. стоит Саша. Между мной и сестрой стоит Саша. 나랑 동생 사이에 사샤가 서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사샤가 나랑 동생 사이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 양쪽에 서 있는 나라는 단어도 그리고 내 동생 сестра라는 단어도 둘 다 오격으로 변화가 돼야 합니다. Тут랑 здесь랑 같은 건가요? 달라요. 아, 예, 같아요. 음, 달라요. <laughs> 뭐냐면요. здесь와 тут의 차이는 억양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그러니까 здесь가 좀 더 고급진 표현이랄까요? 여기에, 여기에 <laughs> 이런 표현? 그러니까 아, 예를 들어서요. 그거예요. 학교에서 출석을 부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레나 здесь 아니면 뭐 사샤 здесь, 파샤 здесь. 보통 здесь라고 대답을 하지, 여기서 만약에 누가 갑자기 뭐 알리오나 근데 тут 이러면은 어, 좀 건방져 보일 수가 있어요. 그 상황에서는 교수님께서 출석을 부르는 그 상황에서는 тут라는 그런 단어가 조금 건방져 보일 수도 있고, 그쵸. 근데 좀 선생님이 편하면은 이제 장난삼아 뭐 뚜따라고 하는 애들도 있고 귀엽게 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데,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이 몸이 여기 있다는 아니고 까지는 아니고요. 어, 뭐랄까, 네, 그러니까 조금 어, 오피셜한 자리에서는 здесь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연설하는 자리, 막 강단에 섰는데 거, 그런 데서 тут라는 말을 하면은 조금 어, 굉장히 분위기가 가벼워지죠. 음.
굉장히 분위기 가벼워집니다. 그 차이예요. Здесь 그리고 тут. 자, 여러분 기억하셨죠? между라는 전치사는 이 첫 번째 단어도 두 번째 단어도 반드시 오격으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격에서 두 번째, 그쵸? 육격 말고도 오격 전치사 над, под, перед, за, рядом, с, между 이런 격들과 함께는 오격이 사용이 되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 번째! 세 번째! 이격이에요. 또 등장했어요. 이격. 이격에서도 где 라는 뜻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아리수애님 어서오세요. добро пожаловать к нам 환영합니다. 또 왔어요. 또 등장했어요. 이때는 어떠한 전치사가 사용, 어, 사용을 하냐면요. 어떠한 전치사를 사용을 하냐면요. около, <laughs> около, возле, подле, вокруг. 그리고 이건 따로 쓸게요. У кого. Около, возле, подле, вокруг. 일단 вокруг은 여러분 아시죠? 무엇 무엇 주위에, 주변에 이렇게 이 연필을 했을 때 около, вокруг карандаша 하면은 얘를 이렇게 원으로 뺑 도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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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вокруг이라고 해요. 우, 우도 하나 넣어야 돼요. 그리고 요 네 개, около, возле, подле, у. 이 네 가지 단어의 뜻은요, 같아요. 무엇 무엇 옆에, 무엇 무엇 가까이에. 다만 미세한 차이점이 있다면은 거리 간격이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돼요.
мимо는 где 가 아니에요. мимо는 куда가 더 비슷하죠. 무엇 무엇을 건너뛰는 거니까. 지나가는 거니까. Около, возле, подле. 오, 무엇 무엇 옆인데 около 하면은 조금 더 멀리, 이게 이거예요. 텀블러를 연필을 했을 때 이렇게 около, <laughs> возле, подле, у. Рядом은 좀 더 포괄적인 의미. 그리고 제가 따로 썼어요. У кого. 너 어디에 있어? 라는 질문에 어, 나 지금 학교에 있어. 나 지금 회사 와 있어. 나 지금 가게야. 나 지금 메트로 아니야. 라고 어, 이런 사물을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너 어디야? 나 지금 친구네 와 있는데? 나 지금 친구네야. 이렇게 내가 있는 장소가 이 사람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럴 때 바로 이격 у кого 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Я провожу лето у бабушки в деревне. 시골에서 할머니 살아요. 그쵸? 할머니. 이럴 때는 할머니 또한 내가 머무는 장소이긴 하지만 할머니는 사물이 아니에요. 그쵸? 사람이에요. 하지만 но отвечает на вопрос где 때문에 이때는 이격을 사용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떤 전치사랑? 우라는 전치사와 함께요.